안녕하세요, 올팍스예요. 오늘은 이케아 베스트 가구인 로스훌트를 소개해볼게요. 먼저 저희 드레스룸 before after입니다. 이케아에는 국민 트롤리라고 불리는 가구가 있는데 로스훌트와 로스코그입니다. 두 개 같은 디자인인데 크기랑 나오는 색상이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로스코그와 로스훌트가 베스트셀러긴 하지만 이케아에는 다양한 크기와 디자인의 트롤리가 있습니다. 저는 겨자색 로스코그가 마음에 들었는데 드레스룸이 작아서 로스훌트를 사용해서 포기했어요. 로스훌트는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색상뿐입니다. 로스코그는 확실히 높이가 높고 수납력이 좋아서 어른방에 주로 인테리어 되어 있었고, 로스훌트는 아이방에 주로 비치되어 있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제품택 확인하고 창고에서 찾아가시면 돼요. 생각보다 부피는 작았지만 꽤 무게감이 있었습니다. 제품 위치를 까먹으셨다면 창고 초입에서 다시 검색하시고 찾아가시면 돼요. 그리고 로스훌트를 채워줄 수납용품도 함께 구매해봤어요. 글리스라는 제품이고 세 개가 한 세트입니다. 저는 노랑 블루 세트랑 핑크 세트를 골랐어요. 알록달록한 정리대도 함께 구매를 했는데 브러쉬같이 긴 걸 꽂아놓기 좋을 것 같아요. 책상 위에다가 두면 연필꽂이로도 딱 좋습니다. 이제 조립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조립 난이도는 여자 혼자서도 금방 만들 수 있는 정도입니다. 너무 어렵지 않았고 저도 무사히 완성했습니다. 십자 볼트가 있어서 십자 드라이버는 따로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설명서 보고 따라하시면 어려운 건 없습니다. 스티커는 잘 떼어주셔야지 저처럼 이렇게 더럽게 안 넘어가요. 저는 그냥 대충 넘어갔습니다. 이제 형태가 조금씩 조금씩 잡히고 있는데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이렇게 하실 때 한쪽을 다 조이고 반대쪽을 조이면 힘들어요. 양쪽 모두 돌릴 걸 끼워준 상태로 자리를 잡아주고 끼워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은 높이가 정해져 있지 않아서 원하시는 대로 높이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바퀴까지 돌려서 끼워주시면 완성이에요. 이제 수납함을 조립해 볼 건데 수납함은 따로 조립이 필요한 부분은 없습니다. 이케아 스티커를 떼고 뚜껑만 끼워주면 조립 끝이에요. 알록달록한 색상이 세트로 있어서 수납하기에도 좋고 가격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짜잔! 이렇게 이케아 국민 트롤리와 수납함까지 완성했습니다. 이제 저희 드레스룸 before after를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before는 수납 공간이 일단 부족하고 정리가 안 돼서 굉장히 더러웠어요. 답이 없죠. 애프터를 보시면 트롤리 하나로 굉장히 깔끔하게 화장품들이 모두 수납된 걸 보실 수 있어요. 바퀴가 달려있어가지고 활용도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공간이 넓다면 로스코그도 좋겠지만 좁은 공간 수납템으로는 로스훌트 강추입니다. 다음 영상도 이케아의 가성비 좋은 가구들을 소개하는 영상으로 가져와 볼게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